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아이돌을 사랑하는 덕후 PD입니다. 빅톤이 2년 만에 공식 팬클럽을 모집했었는데요. 덕후 PD가 가입을 안 하고 지나칠 리가 없죠? 빅톤 팬클럽 앨리스 2기 공식 키트 리뷰입니다. 상자부터 너무 예쁜데요? 공식색이 예쁘니까 뭐든 반응하는 것 같아요. 팬카드는 박이나 글리터 없이 깔끔했어요. 로고랑 공식색이 예뻐서 심플해도 너무 예뻐요. 뒷면에는 주의사항이 적혀있어요. 공식 응원복 모양의 아크릴 키링이에요. 세 가지 공식색의 그라데이션과 은색 글리터, 조합 정말 예쁘지 않나요? 빅톤 100일 팬미팅 날짜까지, 그리고 문고리에 거는 DD카드, 사진은 예쁘니까요. 노란 자수가 박혀있는 하늘색 안대. 재질은 생각보다 부드럽고 괜찮은데 고무줄 부분 마감이 허접하고 너무 짱짱해서 실사용으로는 별로인 것 같아요. 이걸 보고 정말 빅톤이 코스프라고 느꼈습니다. 앨리스 실내화입니다. 보들보들하고 살짝 푹신한 것 같긴 한데 신으면 발이 아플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이것은 아코디언 메시지북입니다. 짧고 굵은 멘트들이 써있습니다. 뒷장에는 얼빡 사진. 얼굴이 이미 완성형인데 안 예쁠 수가 있나요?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얼굴들. 이번 포토카드 왜 이렇게 예뻐요? 진짜 감동적인 얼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빅톤의 두 번째 팬클럽 공식 키트 리뷰를 해봤는데요. 역시 굿즈는 얼굴이 들어가야 제맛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